자, 주아가 이 총포가 안 터졌을 때 만약에 이렇게 밭에서 총포가 안 터진 주아를 그냥 이째로 수확을 하셨다 그러면 얘가 영글까 걱정이 되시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물에다가 이 마늘종 줄기를 담아 놓으면은 이렇게 하루 만에 다 이렇게 터집니다. 보통 주아는 이렇게 한 3분의 1 정도 총포가 터졌을 때 수확을 하는데요. 이렇게 물에 담가 놓으면은 안 터졌던 주아도 총포가 거의 하루 만에 이렇게 다 이렇게 터집니다. 제가 어제 안 터진 것들을 다 이렇게 물에 담가 놨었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다 터졌습니다. 아직 안 터진 것도 보이긴 해요. 근데 이런 것들도 조만간 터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태안에서 태안농부였습니다. 홍산마늘 주아예요. 터진 것들은 이렇게 소독을 해서 따로 망에 걸어서 보관을 합니다. 주아씨는 살충 소독을 해도 이렇게 위에 보이는 이 주아씨를 아주 좋아하는 그 벌레들이 있습니다. 이 벌레가 이렇게 들어와요. 근데 이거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두시면 알아서 영글고 먹을 건 먹고 남은 것들은 종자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잘 영글고 있고요. 한 달 정도 이렇게 두시면 갈색으로 변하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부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홍산마늘 주아씨였습니다.